할렐루야. 네, 우리 앞뒤 옆을 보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인사들 나눕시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금년 아, 이번 주간도 이제 다 지나가고 또 주말이 다가오고 이제 새 에, 주일을 맞이하게 됩니다. 늘 주님의 사랑 가운데서 주님께 기도함으로 안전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또 코로나 현황을 보니까 아, 새로 어, 신규 확진이 오십육 명이네요. 해외 유입이 아홉 명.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에서 어, 확진, 음, 새롭게 확진된 숫자가 에, 사십일 명이나 이렇게 됩니다. 아, 참 좀 내려가는가 했다가 또 조금 안 오면 또 이제 더 올라가고 이래서 우리를 근심스럽게 만드는데, 예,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문제는 하나님께서만 해결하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이제 지켜야 될 것을 확실하게 마지막까지 지켜서 이 코로나와 싸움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지금 이제 이 출애굽기 열 가지 재앙을 한 가지씩 공부하는 그런 시기가 됐는데, 이것을 보면서 지금 우리 아, 지구가 당하는 모습을 생각해보고 회개를 더 깊게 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의 재앙을 생각해 봤는데, 첫 번째 뭐라고 그랬어요? 나일강이 피로 변했다. 두 번째는 애굽이 온 애굽 땅이 뭐로 덮였다? 개구리 덮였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모세가 지팡이로 티끌을 쳤더니 그것이 이로 변했다. 이렇게 해서 어제까지 그 재앙을 생각해 봤는데, 오늘 생각해 볼 말씀은 아, 본문의 네 번째 재앙을 아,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본문의 네 번째 재앙은 뭐예요? 파리떼 재앙을 내리시는 것을 볼 수가 있다. 그런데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 재앙이 더 계속해 가면서 우리가 분명하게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권능이 점점 더 크고 점점 더 확실하고 분명하게 나타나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본문에서 주는 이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째는 뭐냐? 첫째는 이제까지의 재앙이 단순히 애굽인의 생활에 불편을 주는 심리적 고통에 그친 것과는 달리 오늘부터는 애굽인에게 직접 고통을 주는 재앙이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이 재앙의 정도가 점점 심각해지고 더 심해지는 이때부터 하나님의 다른 모습을 보게 돼요.
이 우리가 태양의 빛이 의인과 악인들과 동시에 내려지는 것처럼 또 단비가 또 의인과 또 악인들을 위해서 동시에 내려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재앙을 내리실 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는 그냥 내리셨는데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철두철미하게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과 애굽 백성들을 철저하게 구별하신 것을 볼 수가 있다. 그래서 네 번째 재앙부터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신 모습을 우리는 여기에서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요 참으로 무서운 것이에요. 잔혹한 것이었지만은 당신의 백성에게만은 그 화를 면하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날에도 범죄한 세상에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가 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만큼은 안전하게 인도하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로마 문명이 세계에서 참 독특하고 가장 화려한 그런 문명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민주주의도 거기에서 시작이 됐다라고 하는 그런 설도 있고 우리가 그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우리가 로마 영화, 뭐 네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그 로마의 전성기 때에 로마를 움직이는 세력이 누구였어요? 공회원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왕이 있고 왕 밑에 공회원들이 있었는데 그 영어를 보니까 senator라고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이 공회 의원들은 어떤 옷을 입었어요? 예, 여러분들 모두가 발목까지 오는 자루 같은 걸로 어, 만들어서 긴 흰 옷을 어, 발목까지 예, 내려뜨리고 그것을 입고 어, 일하는 것을 또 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그들이 이 흰옷 때문에 뭐라고 불렸느냐 하면 후보자라고 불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뜻은 글자 그대로 로마를 다스리는 황제의 차기 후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왕이 어떻게 해서 뽑히냐? 이 공회원들, 상원의원들 중에서 한 사람이 뽑히고 또 뽑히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모든 공회원들은 왕의 후보자, 자기 후보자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늘나라의 후보자, 우리 성도들 역시도 세상과는 구별되는 성결의 옷을 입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알죠? 어떤 사람이 결혼 예식장에 갔는데 예복을 입지 않아서 쫓겨나가서 이를 갈고 슬피 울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듯이 우리 성도들은요, 세상하고 같은 생각, 같은 말, 같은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아, 다른 성결의 옷을 입음으로 주변으로부터 아, 저 사람들은 성도야 라고 하는 인정을 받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 보면요, 우리는 어린 양의 피에 우리의 옷을 씻어 희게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 것을 우리는 어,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세 번째 재앙을 통하여 애굽왕 바로의 회개를 촉구하신 하나님의 요구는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의 요구는 바로의 교만으로 어, 여지없이 일축되어지자 이제는 네 번째 재앙인 파리 재앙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가 바로 왕 앞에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 파리 재앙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파리 재앙이 자연 발생적인 악충의 재앙이라는 점과 그 재앙의 피해 범위가 애굽인의 거주와 이스라엘 자손의 거주 지역을 구분해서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네 번째 재앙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그저 바로가 회개하기 위한 조건으로 주었는데 이 바로가 교만해서 감히 하나님의 그 재앙을 무시해버리자 이제 하나님께서는 포커스를 애굽 백성에게만 집중해서 그들을 징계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당신의 뜻을 발휘하실 때는, 나타내실 때는 당신의 백성과 또 아, 당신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을 구별해서, 구별해서 핀포인트해서 어, 나타낸다라고 하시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가 이 재앙을 통해서 생각해야 될 두 가지 중요한 문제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설교 본론의 첫째로 이 자연 발생적인 심판의 도구를 생각해보자. 그러니까 이 자연 발생적인 게 뭐예요? 이 천재지변 같은 거, 이 질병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자연 발생적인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삼천 년 전에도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지금 뭡니까? 이 홍수라든지 이, 이 코로나십구 이 팬데믹 상황, 이런 것은 자연 발생적인 어, 사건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어, 설교 본론의 첫째로 이 자연 발생적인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를 한번 생각을 간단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종 모세를 통하여 애굽의 거주 지역에 한하여 파리떼를 보내셔서 고통의 재앙을 내리시겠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재앙은 점점 그 영역을 확실히 하여 재앙의 근원을 인간의 상상을 초월한 지경으로 확대시켜 계속 새로운 방법과 방향으로 발전되어 나가고 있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살펴볼 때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인간의 능력이 얼마나 보잘것없는가를 뼛속 깊이 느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제, 엊그제까지 어, 이 코로나 확진 숫자가 제로까지 내려갔다가 큰 기고만장했는데 보니까 또 지금 그냥 오십 명, 오십육 명씩, 물론 해외 유입이 아홉 명 있지만은 또다시 창궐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야, 우리의 노력이 참 아무 보잘것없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뼛속 깊이 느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재앙의 도구는 이제까지 기존의 창조물에 모세와 아론의 행위가 가미되어 나타나지만은 이제는 그들의 경고 후에 직접 창조물을 움직여서 재앙의 도를 증가시키는 하나님의 그 무서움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산불이 나고 정말 이 홍수가 나는 것을 보면서 이 자연의 무서움, 하나님의 무서움을 우리는 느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이 홍수라든지 코로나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이런 것이 악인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우리도 죄를 지으면 우리도 그 범위 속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늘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둘째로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애굽 땅과 그 고센 땅을 구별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내가 고센 땅에는 이 파리떼 재앙을 보내지 않는 것을 통하여 내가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호할 것이며 애굽 백성들은 어, 징계를 하겠다라고 하는 분명한 의사를 밝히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재앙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워요? 아휴, 예. 여러분들 나일강이, 나일강이 피로 변했다. 얼마나 무서워요? 개구리가 온 애굽 천지를 덮는다. 얼마나 무서워요? 예. 그리고 애굽 땅에 이가 득식을 거린다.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 재앙, 어, 재앙 그 자체도 놀랍지 않습니까? 더 나아가서는 더 놀라운 것은 이제까지는 달리 여러분들, 아니 애굽 땅이라고 대한민국 전체에 내리면 어, 그것도 무서운데, 아니 아, 예수 믿는 너희들은 빠져. 그리고 믿지 않은 사람들한테 정말 이런 재앙을 내렸다고 할 때 얼마나 예수를 믿는 사람이거나 믿지 않은 사람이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근데 삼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삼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는 애굽 백성에게 네 번째 징계를 내리면서 지금까지 세 번째 것과 달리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선민들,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어요? 특별히 구별하셨다. 구별하셨다. 우리가 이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지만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전전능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두려워할 줄 아는 계기가 돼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그 무엇을 가지고서도 다 축복의 도구도 만드실 수 있고 그리고 징계의 도구도 만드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 시간 반드시 깨닫는 우리가 돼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홍수도 이제 너나 불평할 것 없이 모든 국민이 하나가 돼서 해결하고, 코로나도 우리가 모두가 하나가 돼서 어, 그 코로나를 어, 박멸시킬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방수칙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은 이 애굽과 고센의 구별, 애굽, 애굽 어, 민족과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구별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애굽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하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이 나타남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는 이제까지 애굽과 이스라엘의 구분이 없는 동일한 재앙의 고통을 보면서 더욱 그 마음을 강파하게 생각을 했어요. 아, 이거 자연의 법칙이야. 아, 비가 오면 의인이나 악인이나 선한 사람이나 죄인이나 다, 다 당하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에게 특별히 우리만 주는 게 아니야. 아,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도 그게 내려졌잖아. 이렇게 생각하니까 어디 한번 해볼까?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재앙을 보면서 하나님과 대항해보겠다고 하는 마음, 이 바로의 마음이 점점 더 강팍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바로의 교만한 생각은 이제 고센 땅을 구별하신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와르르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아니, 자연 법칙으로 비가 오는 것과 태양이 비춰지는 것 같은 원리니까, 아, 이거 뭐 우리만 받는 게 아니잖아. 이스라엘 백성도 다 공의 받는 거니까, 아, 어디, 아, 한번 이 하나님과 한번 대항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 순식간에 애굽 땅에만 예? 파리떼가 놀고 고센 땅은 깨끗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바로가 어떻게 됩니까? 아, 그거, 야, 이거 내가 생각하는 것이 잘못했나 보다 라고 자기의 생각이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는 능력을 발휘하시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마태복음 오 장과 전도서 구 장 이 절을 보면요, 이런 어, 내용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다. 동일하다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궁극적인 목적은 동일하지 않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예수 믿는 그 믿고 구원받을 수 있는 은혜를 주셨지만은 그 궁극적인 목적은 동일하지 않다. 그것은 예수 믿는 자들만 구원한다고, 믿지 않은 자는 그냥 버려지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애굽과 이스라엘 백성을 구별하셔서 하나님의 그 무섭고 정확무오한 능력이 나타나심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그 목적은 뭐예요? 은혜는 모두에게 나타나지만 하나님의 목적은 뭐예요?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는 것. 당신의 백성, 당신을 믿는 사람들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은혜는 모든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으로, 예수 믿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으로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비는 모든 사람에게 다 미쳐지는 것으로 이렇게 보이지만 결국에는 그 궁극에 있어서는 택하신 자들을 구별하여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우리 믿는 자들은 확실하게 믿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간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됐죠. 양자 양녀가 돼서 그것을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를 동일하게 베풀지만은 궁극적인 목표는 택하신 자를 구별해서 보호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과 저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놀라우신 긍휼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람의 증명이 없는 한, 야, 이거 만약에 아무도 그 결과가 나타나지 않으면요, 예수 믿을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아, 한 뭉치의 애굽 민족과 이스라엘 민족들이 다 사는데 애굽 민족은 징계받고 이스라엘 민족은 구원받는 그 증거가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들 사람의 증명이 없는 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의 진실성을 깨닫지 못해요. 벌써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려움과 고통을 잘 극복하고 승리하는 것을 믿지 않는 사람이 볼 때, 아, 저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그것이 바로 증거가 되고 우리가 그것을 외치는 witness, 증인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게, 깨닫게 인도하는 표적이 되기도 한다. 아멘. 우리가 이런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언행이 참으로 중요하다. 우리의 언행은 뭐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게 되고, 또 그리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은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그런 능력이 되고 표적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택한 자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 능력에 인도하심을 받는 성도가 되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믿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사랑의 특혜와 하나님의 인도의 특혜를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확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내 사랑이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나를 인도하시는 인도가 될 수 있도록 정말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보호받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